이 복된 시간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인, 아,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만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사십팔 면에 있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숲을 요새에 숨어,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이 내게 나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들의 왕의 손에 넘길 것을 우리의 의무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어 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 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비아에 있더니 사울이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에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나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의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의 뒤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라 하는 곳으로 칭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디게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종종 아이들과 마트에 가서 장을 볼 때 아이들이 어릴 때에는 자기가 들기 힘든 물건을 스스로 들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부모의 입장에서 그 자녀가 그냥 한번 해보라고 지켜볼 때도 있는데요. 하지만 그 아이가 그 물건을 갈 때마다 그 앞에 위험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사실 그 앞에 물건들이나 어려운 부분들을 피해갈 수 있도록 도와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큰 물건을 들고 가다가 넘어져서 울 때 그 아이와 그 물건을 부모가 함께 안아서 그 아이를 달래주면서 이동할 때가 있는데요. 저도 종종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다윗의 삶을 살펴볼 때에 마치 어린아이가 힘들게 힘들게 한 고비 한 고비를 넘어가는 것처럼 다윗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계속해서 묵상할 수 있는데, 오늘 다윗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위기 가운데 처해 있을 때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도우시는지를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윗을 따르는 사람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아둘람에서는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지만 약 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이제 다윗을 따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발걸음은 어떠했을까요? 사백 명도 사실 많은 인원인데 육백 명의 인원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다윗을, 사울의 손길을 피하여 도망가는 다윗의 마음은 결코 가볍지 않았을 것입니다. 숨바꼭질 놀이를 할 때도 몸집이 큰 사람은 사실 숨어도 쉽게 찾아냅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어렸을 때 놀 때마다 왜 그렇게 제가 잘 찾아지는지. 이러한 상황과 같이 사실 다윗을 찾아내기 위하여 온 힘을 쓰고 있는 사울 눈앞에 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이동할 때 다윗의 흔적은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다윗은 그러한 위기의 상황마다 피할 수 있었습니까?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울의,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고 항상 고비고비마다 피할 길을 내시고 도우셨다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서의 기자는 다윗이 위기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 반응하고 있는지 사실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느끼고 있었을까라는 것을 저희들의 경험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다윗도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찾아오는 죽음의 문턱 앞에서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어떠했을까요? 만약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께 찾아오는 매월 말마다 결제일이 해결되어져야 되는데 마감이 다가올 때까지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그리고 불과 몇 분을 남겨놓고 겨우겨우 이번 달에 마감의 일들을 마감하였을 때 마음을 쓸어내리면서 아, 하나님께서 정말 마지막까지 도우셨구나 라는 것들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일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한 달의 일이 아니라 일 년에 가끔 있는 일이 아니라 매월마다 내 문제들을, 이 경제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순간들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불과 몇 분을 남겨두고 그 문제들이 겨우겨우 해결되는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이 될까요? 분명히 처음에는 하나님 감사합니다의 마음이었지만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연약한 우리들의 마음은 주님, 어떻게 매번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게 내 이 일들을 할 수 없을까요? 라고 기도하며 나아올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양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저 역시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확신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힘겹고 어려운 일들이 반복될 때에 주님, 왜 계속 이러한 어려운 일들이, 문제의 상황들이 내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불평과 불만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기의 순간, 무너지는 상황 앞에서 우리들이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들의 경험과 같이 하나님이 항상 그때마다 새로운 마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다윗이 무너지지 않고 또 다시 힘을 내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늘 새로운 하나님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쫓기고 두려운 마음으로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을까? 라고 하는 답답한 마음이 들 수 있을 다윗에게 요나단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위로하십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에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통해서 오히려 다시 한번 더 다윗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가 어떻게 세워질 것인가에 대하여 그를 격려하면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사울을 두려워하지 않게 다시 한번 더 격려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한 다윗을 사울이 쫓을 수밖에 없는 이유도 오늘 본 십칠 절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사울도 다윗이 자신의 뒤를 이어 하나님이 세우실 왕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그를 쫓을 수밖에 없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불안해하는 사울의 모습을 저희들은 발견합니다. 끊임없이 다윗에게 찾아오는 이러한 위기 가운데 이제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큰 위기가 찾아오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사울은 그가 숨어있는 모든 상황들을 다 점검해보고 이제 내가 그를 확실히 죽이기를 결단하였다라고 사람들에게 명령합니다. 모든 군사를 동원해서 이제 결판을 내겠다라는 이 사울의 의지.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점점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들이 고립되어져 가고 있는 상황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누가 보아도 이제 이 상황을 더 이상 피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다시 한 번 더 다윗을 도우셨습니까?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 수 없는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한 가지 소식을 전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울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사해 바다 근처 광야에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이스라엘 서쪽에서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힘을 다하여, 모든 힘을 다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반대 서쪽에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하여 달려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사울은 군대를 다시 한 번 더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동해 가고 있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엔디게라고 하는 좋은 장소에 다시 한 번 더 다윗이 도망하여 한숨을 쉴 수 있는 시간들을 저희들이 묵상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로난 가족 여러분, 오늘 급박한 이 다윗의 상황 가운데 어떠한 마음으로 이 말씀들을 묵상하고 계십니까? 때로는 우리의 삶이 지금 끊임없이 또 도망하고 또 도망하며 무너지고 무너질 대로 무너진 다윗의 마음과 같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내 삶의 문제, 내 가정의 문제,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 가운데 혹시 끊임없이 계속 찾아오는 두려움과 위협 가운데 우리들은 주저앉아서 또 하염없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 가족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포기하는 삶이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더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에 살펴보면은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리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다윗은 어렵고 힘든 위기의 삶, 죽음 앞에서의 시간 가운데 항상 여호와를 찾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며 나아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다윗과 같이 우리의 삶의 여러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을 더욱더 바라보며 나아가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위기의 순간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손의 은혜가 우리들의 삶이 가득하게 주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주일입니다. 또 일주일 동안 치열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어떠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위하여 또 이 자리에 나오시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지치고 무너져 있는 우리들을 그냥 계속해서 넘어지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요나단을 위해 통하여 그를 위로하며 또 할 수 없는 문을 여셔서 다윗을 살리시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발견되어지고 말씀으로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든 새로운 믿음의 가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끊임없이 찾아오는 다윗의 죽음 앞에서 우리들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 됨을 다시 한 번 더 바라보며 달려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드려지는 모든 우리 새로남교회의 예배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셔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요나단과 같이 위로하는 자들을 우리 주위에 붙여주시고 또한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의 상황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크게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새로남교회 동역자들의 삶이 그러한 예배의 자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